네, LA 다저스의 패배 빨리 잊어야 되겠습니다. 류현진 투수 과연 어느 팀으로 갈 것이라고 예상하십니까? 전문가들의 분석은 이렇습니다. 김민우 기자가 만났습니다.
LA 다저스 열혈 팬인 앤드류 강씨. 다저스의 충격적인 패배에 하루 종일 아쉬운 마음뿐이었습니다.
뭐 참담하죠. 내 생각에 감독이 피처 스위치하는 거 잘못해가지고 진 것 같아요, 생각에는.
하지만 이제는 자유계약 자격을 얻은 류현진 선수의 거취에 새롭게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LA 교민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도 그러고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많은 전문가들은 류현진 선수가 이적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몸값을 테스트한다. 그리고 본인이 스캇 보라스에게 모든 걸 맡긴다. 그랬다는 건 뭐냐면 결국 이적을 염두에 두는 거예요. 이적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봐야 돼요.
추신수 선수가 있는 텍사스나 에인절스로의 이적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LA 생활을 원하고 한인들의 티켓 파워가 있다는 겁니다.
류현진이 원하는 팀이 많어. 이제 조금 있어 보세요. 스캇 보라스가 언론 플레이를 얼마나 하나.
빅 머니를 사용할 능력이 있는 뉴욕 양키스 구단도 류현진 선수의 영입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류현진 선수 본인은 자신을 인정해주고 능력 있는 팀이면 좋겠다는 입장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대접해주는 팀으로 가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냐면 이제 실리를 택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저스에 남을 가능성은 굉장히 적습니다. 시장에서 몸값을 테스트해갖고 많은 돈을 주는 팀으로 가는 거죠.
류현진 투수의 빼어난 성적이 한인들의 자부심으로 이어지면서 어느 때보다 FA 시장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